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저희 천안에서 오빠랑 언니랑 저희 조카 부부 두 부부가 지금 다 왔고, 저희 여동생 가족이랑 또 저희 아들도 동탄에서 왔습니다. 지금 저희는 여기서 맛있는 식사를 하고 또 이 차로 양산으로 갈 거예요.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. 사랑합니다.
가족들 새해에는 다 건강하고 항상 행복만 넘치기를 바랍니다. 우리 사랑 가족의 건강을 위하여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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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이선호 생일 축하합니다.
아까 편지 하나 썼는데 대신 상상이 되는 거 봐. 뭐.
상상해서?
내가
눈물 연기 하면서. 그지 그지 그지. 아니 아니 연기 진짜 우는 거야?
아.
어, 평생 동안 내 옆에 있어서 고맙고 끝으로 사랑합니다. 끝.
지금 운전을 하면서 양산에 가고 있어요. 안전 운행해서 양산까지 잘 가겠습니다, 여러분. 조금 이따 만나요. 사랑합니다. 지금 기장에서 저희가 길을 잘못 가는 바람에 이제 도착했습니다. 양산입니다, 여러분.
이거 고모 유튜브에 올라가는.
네? 아,
<laughs>
진달래 피고 새가 울면은 두고두고 그리운 사람 잊지 못해서 찾아오는 길, 그리워서 찾아오는 길, 꽃잎에 입 맞추며 사랑을 주고받았지. 지금은 어디 갔나 그 시절 그리워지네. 꽃이 피면은 돌아와줘요. 새가 우는 오솔길로 꽃잎에 입 맞추며 사랑을 속삭여줘요. 사랑하는 우리 가족, 오빠, 언니, 동생, 조카들, 세상 제일 좋은 우리 아들, 정말 정말 너무 즐거웠어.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제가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우리 임영웅님 사랑력은 제가 다음 번호로 미루겠습니다. 이해해 주세요, 여러분. 우리 앞으로도 쭉 행복하자요. 사랑합니다, 여러분.